오늘은 바벨리아님이 추천해주신 제 자신의 보디빌딩 규정 포즈에 대해 평가를 해보겠습니다. 그 전에 빙그레님이 추천해주신 컨텐츠는 제가 현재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 부분이 해결이 되면 찍을 예정입니다. 상체를 보시면 견갑을 최대한 펼치기 위해서 흉곽을 들고 어깨를 위로 올리다 보니까 어깨가 많이 좁아 보입니다. 현재 체중을 증량시키고 있는데 대퇴사두의 갈라짐이 예전보다 덜한 것 같습니다. 일 번 포즈에서는 오른팔과 왼팔의 팔의 근육량의 차이가 좀 눈에 띕니다. 이 번 포즈에서는 오른쪽과 왼쪽의 광배 길이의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삼 번 포즈에서는 왼팔로 가슴을 최대한 밀었음에도 많이 부족해 보이고 오른팔과 몸통 사이에 빈 공간이 많이 보이는데 보디빌딩에서는 이런 식으로 빈 공간이 많으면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합니다. 다음 사 번 포즈. 개인적으로 이 포즈가 자세 취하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 이유는 한쪽 다리를 뒤로 하고 몸 전체에 힘을 줘야 되는데 이때 균형이 잘 맞지 않아서 상체를 보시면 등 근육의 밸런스도 많이 깨져 보입니다. 다음 오 번 포즈. 제가 그나마 선호하는 포즈인데요. 다른 포즈에 비해서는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어깨 운동을 소홀히 해서 후면 삼각근 자체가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어깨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육 번 포즈를 보시면 조명 때문인지 어깨와 팔의 분리도가 잘 나타나 있고 가슴이 조금 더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다음 마지막 포즈를 보시면 이두와 머리 사이에 빈 공간이 많이 보여서 이두를 좀 더 쥐어짜고 팔을 모아야 될 것 같고, 제가 복근 운동을 거의 안 했어요. 일주일에 한 번도 할까 말까인데 요새는 복근의 중요성을 알게 되어서 조금씩이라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바벨리아님이 추천해주신 제 개인 포징에 대한 평가를 해봤는데요. 궁금하신 컨텐츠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